지금 5큐브에서 이렇게 토끼 이빨이 만들어졌을 때 해결법입니다. 자, 이 토끼 이빨 해결법은 준비 운동이 있어요. 1, 2, 뒤에 1, 2. 이게 공식이 시작할 때와 끝날 때를 하는 건데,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자, 그러면 준비 운동이 끝나고 나면 이쪽부터 내려, 내려, 올려, 올려, 올려가 공식입니다. 순서가 다시 한번 내려, 내려, 올려, 올려, 올려가 공식입니다. 자, 그럼 준비 운동 해볼게요. 준비 운동은 1, 2, 1, 2 뒤편. 그 다음에 자, 이제 내려, 내려, 올려, 올려, 올려 순서입니다. 자, 내리기 전에 머리 두 번 치고 내리고, 여기도 두 번 치고 내리고. 자, 이제 올릴 차례죠. 머리 치고 올리고, 머리 치고 이번에는 정면을 두 번 틀어서 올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 올릴 차례는 정면만 두 번 틀어서 올립니다. 자, 공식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준비 운동을 거꾸로 오는 거예요. 뒤부터 1, 2, 1, 2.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원래 상태로 돌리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다시 보여드릴게요. 준비 운동 1, 2, 1, 2. 자, 머리 쳐서 내려, 머리 쳐서 내려, 머리 치고 올릴 차례, 머리 치고 정면까지 올릴 차례, 그 다음 여기는 정면만 올릴 차례, 1, 2, 1, 2로 하면 원래 상태가 됩니다. 준비 운동 1, 2 뒤에 1, 2. 그 다음에 머리 쳐서 내려, 그쪽 아니고, 그 다음 머리 쳐서 내려, 그 다음 머리 쳐서 올릴 차례, 머리 치고, 정면까지 올릴 차례, 그 다음에 정면 틀어서 그냥 올릴 차례, 그 다음에 준비 운동 거꾸로. 좋아, 잘했어.